레이 다저스의 중견수 김혜성 선수가 또 한 번 메이저리그 무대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과시하며 팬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유월 이십일 한국 시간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에 위치한 다저스타디움에서 열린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와의 홈경기에 구 번 타자 겸 중견수로 선발 출장한 김혜성은 사 타수 일 안타 일 타점을 기록하며 공격과 수비에서 모두 헌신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이날 경기를 교체 없이 구 이닝 동안 완주한 점은 그의 체력과 집중력, 그리고 경기 운영 능력을 동시에 입증하는 장면이었습니다. 경기는 팀이 삼 대 오로 아쉽게 패하면서 다저스의 오 연승 행진이 멈추는 결과로 끝났지만 김혜성의 경기력은 그 누구보다 빛났습니다. 오 회에는 불리한 볼카운트를 극복하고 깨끗한 우전 안타를 만들어냈으며 구 회 말에는 결정적인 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 팀이 일 대 오로 뒤지고 있던 상황, 이사 주자 삼 루에서 타석에 들어선 김혜성은 샌디에이고의 마무리 투수 로베르트 수아레즈가 던진 시속 구십구 마일, 약 백오십구 점 삼 킬로미터 퍼 아워에 달하는 강속구를 공략해 유격수 땅볼로 일 타점을 올렸습니다. 비록 장타는 아니었지만 수아레즈처럼 위력적인 구위를 가진 투수의 공을 정면으로 받아쳐 점수를 만들어냈다는 점에서 김혜성의 타격 기술과 순간적인 집중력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또한 일 루에서 아웃 판정을 받지 않기 위해 끝까지 전력 질주하는 모습은 결과와 무관하게 팬들의 박수를 받기에 충분했습니다. 김혜성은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지만 이후 점점 타격감을 끌어올렸습니다. 영 대 이로 뒤지던 오 회 이 사 일 루 상황, 그는 라이언 버거트의 초구를 침착하게 지켜본 뒤 이 구에서 파울을 내며 불리한 카운트를 맞이하였습니다. 그러나 김혜성은 위축되지 않고 삼 구째 볼을 골라낸 후 사 구째 가운데 낮은 코스에 들어온 팔십이 마일, 약 백삼십이 킬로미터 퍼 아워의 슬라이더를 끌어당겨 일 대 이 루간을 정확히 가르는 깨끗한 우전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타구는 베이스볼 서번트 기준 기대 타율이 무려 영 점 육육공에 달할 만큼 정교하고 강한 타구였습니다. 이로써 김혜성은 전날 경기에서 기록한 인정 이 루타에 이어 두 경기 연속으로 클린 히트를 만들어내며 타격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그는 멀티히트에는 실패했지만 한 경기 내내 집중력을 유지하며 끝까지 팀의 추격의 발판을 제공하였습니다. 특히 이날 경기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은 구 회 말 다저스의 마지막 공격 기회였습니다. 당시 스코어는 일 대 오, 다저스는 네 점 차로 뒤지고 있었고 이사 주자 삼 루라는 상황에서 타석에 들어선 선수는 바로 김혜성이었습니다.
점수차가 크고 아웃 카운트가 두 개나 쌓인 상황이었지만 김혜성은 결코 쉽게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상대는 샌디에이고의 마무리 투수 로베르트 수아레즈. 최고 구속 구십구 마일, 약 백오십구 점 삼 킬로미터 퍼 아워에 달하는 위력적인 강속구를 앞세운 리그 정상급 투수였습니다. 그런데도 김혜성은 초조해하지 않고 침착하게 대응했습니다. 강속구에 밀리지 않으면서도 자신의 스윙 궤도를 끝까지 유지하며 유격수 방향으로 땅볼 타구를 만들어냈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평범한 내야 땅볼처럼 보였지만 김혜성의 진가는 바로 그 다음 순간 드러났습니다. 그는 타구를 친 직후 곧바로 전력을 다해 일루로 내달렸고 결코 포기하지 않는 투혼으로 일루에서 접전을 만들어냈습니다. 수비수의 송구가 조금만 느렸더라면 세이프 판정도 가능했을 만큼 김혜성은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 투지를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이 한 타구는 단순한 내야 땅볼이 아니라 김혜성의 정신력과 승부욕, 그리고 기본기를 모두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었습니다. 결국 그 땅볼 타구는 삼 루 주자를 홈으로 불러들이며 타점을 기록하게 되었고 팀이 이 대 오로 추격할 수 있는 발판을 제공했습니다. 더욱이 상대 마무리 투수가 구사한 구십구 마일의 강속구를 정확하게 컨택해 인플레이 상황을 만든 타자는 그날 경기에서 극히 드물었기 때문에 김혜성의 방망이는 더욱 돋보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장면은 김혜성이 단지 빠른 주력을 가진 선수라는 인식을 넘어서 빠른 공에 대한 반응 능력과 상황 판단력까지 갖춘 완성형 신인으로 성장하고 있음을 알리는 강력한 메시지였습니다. 강속구 투수를 상대로 타점을 만들어낸 이 장면 하나만으로도 김혜성이 왜 메이저리그에서도 주목받는 유망주인지를 충분히 설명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결정적인 순간에서 얼마나 자주 존재감을 드러낼 수 있을지가 그의 향후 성장 가능성을 가늠하는 주요 기준이 될 것입니다. 이날 김혜성은 칠 회 말 이 사 이, 삼 루의 중요한 득점 기회를 살리지 못한 아쉬움도 있었지만 그 외의 타석에서는 모두 끈질기고 인상적인 승부를 펼쳤습니다. 타격 외적으로도 수비와 주루에서도 높은 기동력을 바탕으로 팀 전력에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시즌 누적 성적도 인상적입니다. 이날 경기까지 김혜성은 총 서른두 경기에 출전해 타율 영 점 삼칠팔, 이 홈런, 십이 타점, 십사 득점, 이십팔 안타를 기록 중이며 출루율은 영 점 사일팔, 오피에스는 무려 영 점 구오구에 달합니다. 이는 다저스의 주축 선수들과 견주어도 전혀 손색이 없는 수치이며 이제는 단순한 백업 외야수를 넘어 확고한 일군 자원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김혜성의 활약은 다저스 팬들뿐 아니라 한국 야구 팬들에게도 반가운 소식입니다.
그는 지난 케이비오 리그 시절에도 수비력과 주루 능력, 그리고 상황에 맞는 타격으로 주목을 받아왔으며 메이저리그에서도 그 장점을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습니다. 특히 김혜성은 주로 하위 타선에서 기회를 받으며 팀의 밸런스를 맞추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데, 최근에는 클러치 상황에서의 집중력과 타점 생산력까지 더해지면서 상위 타순 기용 가능성까지 점쳐지고 있습니다. 레이 다저스는 오는 이십삼 일부터 워싱턴 내셔널스와의 홈 삼 연전을 앞두고 있으며 이후에는 콜로라도 로키스와의 원정 삼 연전을 떠납니다. 다저스는 현재 내셔널리그 서부지구에서 치열한 선두 경쟁을 펼치고 있으며 이러한 상황 속에서 김혜성과 같은 숨은 카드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김혜성 선수가 현재와 같은 활약을 계속 이어간다면 메이저리그 신인왕 경쟁에서 본격적으로 이름을 올릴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시즌 초반까지만 해도 다소 낯선 이름이었던 김혜성은 이제 메이저리그 관계자들뿐만 아니라 미국 현지 언론과 팬들에게까지 점차 주목을 받고 있으며 그 성장세는 예사롭지 않습니다. 실제로 최근 발표된 메이저리그 신인상 예비 투표 결과에서 그는 내셔널리그 부문 이 위에 오르며 강력한 신인왕 후보로 급부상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수치상의 기록 때문만이 아니라 그가 보여주고 있는 경기 내적 영향력, 즉 팀 분위기를 바꾸고 흐름을 살리는 플레이, 투지 넘치는 주루와 안정된 수비, 그리고 클러치 상황에서의 집중력 등이 종합적으로 반영된 결과입니다. 김혜성은 매 경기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수행하며 팀을 위해 끈기 있게 뛰는 스타일로 다저스 동료들로부터도 높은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단순한 루키를 넘어 경기장 안팎에서 헌신과 책임감을 보여주는 그의 자세는 감독진과 프런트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으며 다저스 구단 내부에서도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보석 같은 선수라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다는 후문입니다. 이제 팬들의 관심은 김혜성이 시즌 중반이 넘은 이후에도 지금과 같은 꾸준한 활약을 이어갈 수 있을지에 쏠리고 있습니다. 타율, 출루율, 오피에스 등 각종 지표에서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는 그는 만약 부상 없이 시즌을 완주할 수 있다면 다저스 타선의 새로운 중심 타자로 도약하는 것도 결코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과연 김혜성은 유월 이후에도 놀라운 집중력과 성실함으로 꾸준한 성적을 이어가며 다저스 역사에 또 하나의 신화를 써내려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의 방망이는 다음 경기에서 또 어떤 극적인 순간을 연출할지 야구 팬들의 기대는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김혜성이라는 이름 석자가 메이저리그 무대에서 확실히 각인될 그날이 이제 그리 멀지 않은 듯 보입니다.